유령 파웬. 거기 누군가. 파웬의 실험실. 사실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었거든. 사이티가 가득하지 않나? 저 투명한 사이티를 보면 공포에 질리지 않을 수가 없네. 사이티는 설정이 마가티아의 모태솔로 연금술사들이 죽으면 사이티가 된다고 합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섭돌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두 명씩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냉이인데 같은 소리 좀 하지 마요. 진짜 어디 가가지고 뭐 마패야? 내 이름이 뭐 마패야? 어디 가가지고 뭐 그냥 그 식당 가가지고 그거랑 똑같잖아. 저 파워블로거인데요. 잘 써드릴게요. 그거랑 똑같잖아. 오, 사이티를 모두 해치웠구만. 전에 있던 그 연금술사보다 훨씬 좋아. 전에 있던 연금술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연구실에서 연구하던 젊은이가 있었다네. 무슨 생명연금을 그렇게 험악하게 연구하는지. 그는 어떻게 되었냐고? 몰라, 모르겠네. 언젠가부터 갑자기 안 보이더군. 여기 있던 연구 자료들은 다른 사람들이 싹 가져가 버렸어. 그리고 더 이상 이 연구실을 아무도 쓰지 않는다. 자주자주 놀러오게나. 진짜 왔네. 오라고 했더니만. 여기서 일하던 연금술사가 누구냐고? 뭐라더라? 기억이 안 나네. 웬만하면 그냥 잊어버리면. 애인 모르겠다. 그냥 자네가 직접 보게. 뾰로롱. 이렇게 날려보내줍니다. 파웬이 보여주는 사념 같은 거거든? 옛날 기억 같은 거야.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 누구세요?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연금술사의 실험실은 그리 즐거운 곳이 아닙니다. 연금술사가 아닌 사람의 눈에는 무척 지루하다더군요. 그녀의 요정이니 더 재미없어 보일지도 모르겠군요. 그녀가 누구냐고요? 그녀는 제 아내입니다. 딸아이의 얼굴이 가물가물할 정도로 그녀의 얼굴도 못 본 지 오래됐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이 연구를 마치기 전까지 그녀의 얼굴을 보지 않겠다고 결심했으니까요. 연구만 마치면 영원히 필리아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고 보니 펜던트를 아직도 그녀에게 선물하지 못했군요. 그녀에게 들킬까봐 액자 뒤에 숨겨놓기까지 했는데. 그는 어디 있는가요? 어디 같은 건 없어. 그건 그저 과거의 사념일 뿐이니까. 이거 비밀문까지만 좀 뚫을게요. 출입증 40개를 모아주세요. 출입증 40개를 전부 구해왔구만. 자, 키가 굉장히 길고 복잡할 테니 어디다 적어두라고. 24KWOFDA 라고 한다네. 이렇게 누르면은 Q 누르면 알려줍니다. 필리아. 필리아의 펜던트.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요? 드랭? 그이에 대해서는 왜 물으시죠? 함부로 떠들고 다니면 입을 찢어버리겠어요. 예전에 드랭과 아는 분이셨나요? 드랭은 실종된 지 오래예요. 깝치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요. 증거를 보여주세요.
내가 보여주마. 액자 뒤에 있는 고리를 풀어 열었다. 액자 속의 비밀 공간에 은색 펜던트가 들어있다. 은색 펜던트, 장미 문양이 새겨진 은으로 만든 펜던트다. 여기에 새겨진 이 문양은 설원 장미예요. 드랭이 처음으로 선물해줬던 꽃. 당신은 정말 그이와 만나신 모양이네요. 드랭의 연구가 무엇이었는지는 몰라요. 협회장들의 태도가 이상하다. 그이의 집을 폐쇄하고 아내인 나마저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 협회장들은 드랭의 집을 조사하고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입을 다물었죠. 심지어는 드랭이 검은 마법사처럼 되길 원한다는 소문까지 있어요. 하지만 그럴 리가 없다. 그건 모르지. 그들은 모두 드랭에 대해 뭔가를 감추고 있어요. 마가티아 전체의 존립과 관련이 있는 것이라 짐작이 된다. 드랭이 진짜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차라리 진실을 알고 싶어요. 드랭의 지하 서재. 마가티아에 드랭의 결백을 조사해줄 사람 따위는 없어요. 네가 해줘라. 드랭의 집에 있는 파이프를 잘 조작하면 지하 서재로 갈 수 있어요. 몇 번이고 드랭에 위한 단서를 찾기 위해 뒤져봤지만 작은 서재일 뿐이다. 파이프를 잘 조작한 후에 암호를 맞히면 들어갈 수 있어요. 필리아는 내 사랑이랍니다. 누가 비밀번호를 저딴 식으로 해놔? 이거 뭐였더라? 312였나? 자, 이렇게 내려오면은 바닥에 흐트러진 책이다. 한번 책을 살펴볼까? 언뜻 보면 책처럼 보이지만 책을 구성하고 있는 종이 중앙에 동그란 구멍이 있다. 지하 서재에는 가보셨나요? 책을 발견했습니다. 그런 게 있는 줄은 몰랐네요. 구멍에 맞을 만한 게 뭐가 있을지. 메소 동전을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메소 동전이요? 저는 돈이 없는데요. 당신의 주먹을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농담이시겠죠? 알약을 넣으면 맞을 것 같습니다. 원래 알카드노의 연금술사였으니 알약을 넣을 용도로도 그런 책을 만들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은 펜던트라고요? 오케이. 자, 여기 은 펜던트예요. 이걸로 드랭이 어디로 갔는지 알아주세요. 펜던트가 새겨진 장미 문양까지 꼭 들어맞는 것을 보면 이것이 책의 열쇠가 맞는 것 같다. 띵! 오, 봉인이 풀렸어. 아니, 이것은 드랭의 노트? 드랭의 노트는 읽을 수 있다는 사실. 이거를 요약을 하면은 이제 요정을 사랑하게 된 드랭이란 사람의 얘기야. 얘는 요정이라서 쟤는 오래 살아요. 필리아와 헤어질 게 두려운 거야. 그런데 이제 애까지 생겼어. 근데 요정과 인간의 애니까 오래 살 거야. 크는 것도 다 못 보고 드랭은 이제 죽는 거지. 그래서 수명을 늘리는 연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생명연금을 시작한 겁니다. 러셀론과 시작한 약을 통한 연구도 흥미롭지만 더 가능성이 있는 것은 가장 신뢰하는 친구의 의견 같다. 떠돌이 연금술사의 의견. 친구의 의견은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육체 전체를 기계로 바꾸다니. 떠돌이 연금술사는 뭘 본 걸까? 어디까지 갔던 걸까?
근데 연구가 잘 안 돼. 기계로 다 바꿔버리면은 자아를 잃고 움직이지 않게 된다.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이제 아이는 태어나려고 하고 드랭은 정신이 나갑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더 긴 수명을 얻어야만 되는데 실험은 아직도 진척되지 않고 있다. 그리고 나서 뒷내용이 없어. 이 뒷내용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알아봅시다. 당신은 드랭에 대해서 뭔가 알아낸 게 있나요? 드랭의 노트를 살펴봐도 될까요? 드랭이 바란 건 그것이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며 기뻐하던 그였는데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다니 사랑이 궁지로 몰아넣었던 모양이다. 이 노트 뒷부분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 것 같군요. 숨겨진 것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알케스터입니다. 원래는 이거 하러 다시 엘나스까지 갔었어야 됐거든? 마침 알케스터님이 마가티아에 오셨어요. 마침 왔어 또. 나는 300년이 넘게 갖가지 마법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마법사 알케스터라네. 무슨 일인가? 이 노트에 숨겨진 부분을 읽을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노트에는 굉장히 고난도의 연금술이 걸려져 있다. 해약을 만든다면 한참 걸리겠어. 자네가 강하다면 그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있지. 호문스큘러의 피를 구해오게. 몬스터 컬렉션을 하는 사람들이 고통받는 몬스터 중 하나인 호문스큘러. 그 녀석의 피를 갖다 뿌려주면 됩니다. 나왔다 나왔다. 야, 여기 두 마리가 있는데? 자, 호문스큘러를 잡으면서 요것도 먹어줘야 돼요. 정직의 마법석도 미리 얻어줘야 됩니다. 호문스큘러의 피를 가져왔나? 요거를 노트에 뿌리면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노트를 읽을 수 있게 되었다네. 근데 이거 누구 거니? 뭐야 이거? 노트의 주인이 누군지는 아는 건가? 이것은 마가티아의 탄생에 얽힌 이야기라네. 하지만 영원히 감출 수 있는 비밀은 없는 법. 자, 이 노트를 받아라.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저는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좀 많이 비는데? 자, 드랭은 이제 터덜터덜 연구소를 다니다가 이상한 통로를 발견합니다. 어딘가 비밀스러워서 함부로 발설하면 안 될 것 같다. 근데 이제 처음에 그냥 지나가. 지하 통로를 탐색을 하다가 계속 내려가다 보니까 실험을 하던 장소 같다. 회장님이라면 알고 있을까? 자료를 치우다 보니 어쩌면 이 안에서 좋은 자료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곳은 검은 마법사가 연구를 하던 실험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몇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오시리아의 대륙을 지배한 그라면 수명을 늘리는 방법을 알지도 모른다 라는 생각에 검은 마법사의 자료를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검은 마법사가 남긴 기록들 아주 오래전 건데 익숙해. 그 이유는 마가티아의 연금술이 검은 마법사가 남긴 그거를 이제 베이스로 발달을 했기 때문에 기초는 검은 마법사의 연금술과 똑같다. 이게 마가티아의 진실인가?
검은 마법사의 연구를 통해 수명을 늘리려 한다는 사실이 대륙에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 모두가 힘들 것이다. 하하, 비밀을 알게 됐나. 노트를 모두 읽은 겐가. 자네가 본 대로 마가티아는 검은 마법사의 연구실 위에 세워진 마을이라네. 하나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노트에 적힌 대로 드랭은 그의 실험을 강행했는가? 그렇다면 무거운 짐을 지워야겠군. 쉽지 않았다. 그는 검은 마법사의 강력한 힘을 믿었지만 그 마법진은 이미 몇백 년 전에 만들어진 것, 너무 약해졌을 거라네. 드랭의 실험으로 폭발이 나면서 마법진도 망가지고 마가티아의 기반을 이루는 마법진이 망가졌으니 마가티아에도 뭔가 부작용이 있었을 거다. 이제 그거를 우리가 고쳐야 됨. 첸장. 여기 마법석을 받게. 이것은 오래전 검은 마법사가 만든 마법진에서 추출한 세 가지 마법석 중 한 개일세. 나머지 둘은 네가 구해라. 자, 하나는 이제 거기서 아까 먹었죠. 위, 왼쪽, 오른쪽. 자, 디로이를 잡으러 가봅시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 미친 두 마리나 있는데 마법석을 안 준단 말이야? 나와라. 두 번 말했다. 직. 그렇지. 이미 있네? 저거를 하려면은 이제 비밀 통로로 들어가면 됩니다. OAG. 보안장치가 해제되었는데 반대쪽에서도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돼요. OAG. 참고로 이 비밀번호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헉, 키메라다. 얘도 XXXX로 말하지 않나? 불은 흙으로, 흙은 바람으로, 바람은 물로, 물은 다시 불로 돌아가는 것일 뿐. 된 것 같은데? 여기다. 안녕하세요. 정해진 순서대로 마법진을 클릭해서 발동시켜보세요. 위, 왼쪽, 오른쪽. 묘하게 도트 안 맞는 거 열받네. 가운데를 누르면 띵, 띵, 띵. 삼위일체. 검은 마법사의 마법진을 발동시켜줬군. 지금부터 할 이야기가 그저 변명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이야기를 들어주겠나? 마가티아는 검은 마법사의 연구실 위에 세워진 마을이네. 검은 마법사처럼 사악한 마법을 연구한 게 아니야. 순수하게 학문적인 의미로 연금술을 이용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흔적은 거의 사라졌는데 그 사실이 사라지지 않는다. 아직 오시리아 대륙에는 검은 마법사를 견제하는 세력들이 많다네. 그들의 귀에 마가티아가 세워진 배경이 들어간다면 폭격을 당할 것이다. 자, 이제 드랭의 노트는 내가 이제 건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필리아 갖다 주겠습니다. 이거 원래 이제 이런 애들한테 갖다 주는 거거든? 원래 이렇게 갖다 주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쟤네한테 이제 가져다 주면은 퀘스트 완료에 문장에 이제 지리는 문장이 생깁니다. 당신도 이제 공범이다. 뭐 이제 그런 멘트가 나오거든요. 드디어 오셨군요. 단서를 발견하셨나요? 이 책만 있으면 드랭의 진심을 알 수 있겠죠? 어떤 내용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드랭이 진짜 죄인일까봐 두렵기도 하고.
내 기억이 이게 끝이거든요? 아, 드랭은 누구인가? 친절한 모험가 친구 왔는가? 자네가 정말 보고 싶었다네. 그 어두운 성격의 연금술사의 사년 말이야. 또 다른 흔적을 찾아냈거든. 자, let's get it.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되지만 지금은 기분이 좋으니 아무래도 상관없다는 생각부터 드네요. 더 이상 연구에 진척이 없습니다. 사실상 실험은 실패한 것이나 다름없죠. 하지만 대신 더 좋은 걸 만들었답니다. 그건 다름 아닌 딸인 키니를 위한 약이죠. 키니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하답니다. 원래 그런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건 사실 요정과 인간의 혼혈이기에 어쩔 수 없는 일이라더군요. 그래서 그 애를 위해 약을 개발했습니다. 인간을 기계로 만들어 수명을 늘리는 연구는 실패했지만 요정처럼 영원히 살지는 못하더라도 그 이상의 행복을 찾을 수 있으리란 생각이 듭니다. 그가 키니에 대한 약에 대해 얘기를 했다. 휴머노이드 A의 기억. 그게 진짜라 하더라도 드랭의 실험실에서 약 같은 것은 발견되지 않았다네. 다만 어쩌면 휴머노이드 A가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군. 안녕하세요. 드랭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처음 듣는데요. 하지만 왠지 익숙한 이름이군요. 저는 과거를 전혀 기억하지 못해서. 키니가 아픈가요? 그 애는 기침을 자주 하죠. 키니를 위한 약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약이라면 한 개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눈을 떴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약입니다. 어디에 쓰는 건지 알 수 없어서 버릴까 했지만 왠지 아주 중요한 물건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드에게 가서 성분 분석을 해주세요. 쌍화탕 아니야 이거? 어서오게, 이게 바로 그 약인가? 드랭의 실험이 실패한 후 폭발한 드랭의 실험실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것은 다름 아닌 휴머노이드 A였네. 언제 만들어졌는지 알 수 없지만 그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지. 그가 절대 손에서 놓지 않은 것이 하나 있다네. 바로 이 약이지. 휴머노이드 A는 드랭이었습니다. <gasps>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약처럼 보이는데요. 몸이 튼튼해지면 더 열심히 연구를 할 수 있겠죠? 정말 기뻐요. 열심히 연구해서 언젠간 휴머노이드 A를 인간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키니와 필리아, 휴머노이드 A, 그리고 드랭. 진실을 알았지만 마음이 무겁다. 어쩐지 마가티아와 깊게 연관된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마가티아의 연금술사. 내가 쌓아온 모든 것을 잃고 말았어. 여기가 이제 유레테의 연구실.